네, 기자수첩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참 더운데요. 미국을 비롯해 유럽, 중국 등 그야말로 전 세계가 폭염에 의한 더위 때문에 어려운 상황입니다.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내륙 지역 남가주, 중가주 카운티들의 100도가 넘는 불볕더위가 집중되고 있는데 이제 100도 이상 폭염이 기상이변이 아닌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주용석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주 기자, 캘리포니아주가 미국에서도 가장 더위가 심한 지역 중에 하나로 조사가 됐죠.
그렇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도 폭염이 거의 뭐 일상화되다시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캘리포니아는 그런 미국에서도 가장 대표적으로 폭염이 심각한 지역 중에 하나로 이번에 드러났습니다. 기후변화를 연구하고 있는 비영리기관 First Street Foundation이 최근에 조사한 내용입니다. 이 First Street Foundation이 자신들이 조사한 내용을 담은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네.
그것이 많은 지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 보고서 내용을 보면 캘리포니아는 1년 365일 중에 100도가 넘는 날이 미국에서도 가장 많은 그런 지역 가운데 하나로 지금 나타나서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볼 때 미국에서 캘리포니아가 당연히 가장 더운 지역 중에 하나다 하는 거는 뭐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어떤 조사를 통한 수치를 통해서 증명된 것은 또 오랜만에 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지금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네, 특히 캘리포니아주에서도 100도가 넘는 폭염이 1년 중에 가장 많이 나타나는 지역이 남가주에 위치한 카운티로 조사가 됐죠.
예, 그렇습니다. First Street Foundation 연구 결과 캘리포니아에서도 남가주 그 내륙 카운티죠. 임페리얼 카운티가 1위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역시 그 바다에 가까운 쪽에 있는 카운티들은 바닷바람이 들어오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열기가 좀 식혀지는데, 예, 내륙은 바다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뜨거운 열기가 그대로 간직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겠죠.
그래서 임페리얼 카운티의 경우에는 내년에 기온이 100도가 넘는 날이 무려 102일에 달할 것으로 그렇게 지금 예측됐습니다. 계속 지금 폭염이 많아지고 있는데 임페리얼 카운티는 1년 365일 중에 100일이 넘는 날만 102일에 달한다고 그러니까는요. 정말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내 58개 카운티들 중에서 100도가 넘는 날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그런 카운티가 바로 임페리얼 카운티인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자, 그런데 기온이 100도가 넘게 되면 사람 건강에 매우 나쁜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 기온이 100도를 넘어간다는 건 굉장한 겁니다. 물론 상징적으로 99도에서 100도가 될 때는 아, 이건 정말 엄청난 더위다 하는 거 우리가 느끼지만 단순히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떠나서 의학상으로도 건강의학상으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네.
100도를 넘어서게 되면요. 일단 뭐 연방기상청이라든가 LA 카운티 보건국이라든가 이런 곳에서 100도를 넘어가게 되면 사람 신체에 매우 위험한 날로 간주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연방기상청은 100도가 넘는 때에는 공식적으로 extreme danger라는 것을 발령합니다. 그러니까 매우 위험한 날이다, 이런 걸 발령하고요. 그런데 임페리얼 카운티는 그런 날이 extreme danger 한 날이 1년 중에 거의 3분의 1에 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폭염이 심한 그런 카운티인지 알 수가 있고요. 더 큰 문제는 이 같은 100도를 넘는 폭염이 잠깐 나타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뭐 지금 일시적으로 더워서 내년에는 그렇지만 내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 그러면 뭐 그래도 우리가 괜찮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임페리얼 카운티에는 이런 폭염이 계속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Forestry Foundation 추산에 따르면 2053년이 되면 임페리얼 카운티에서 100일, 그러니까 100도가 넘는 날이 116일로 지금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30년 동안 100도가 넘는 폭염이 1년 중 3분의 1 정도 되는 기간에 걸쳐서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폭염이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이제는 거의 뭐 일상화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주 기자, 그런데 100도가 넘을 것으로 예상되는 날짜가 102일인데 100도를 넘지 않는다고 해서 무조건 안전한 것도 아니죠.
네. 맞습니다. 임페리얼 카운티 경우에 내년에 100도를 넘는 날만 지금 102일로 추산이 되는데요. 그렇다고 나머지 날은 괜찮은 것인지 생각해 보면 그렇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온이 뭐 한 70도, 75도 이 정도라면 굉장히 쾌적한 날씨고 사람이 살기에 아주 좋은 날씨인데요.
네.
95도, 90도만 돼도 굉장히 힘든 날씨 아닙니까? 그래서 임페리얼 카운티 경우에는 100도를 넘는 날이 이제 102일이고 그럼 102일을 제외한 나머지 날은 75도, 80도 정도냐? 그런 건 아닌 거죠. 그런 날 중에서도 90도 넘는 날이 상당한 날에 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구체적인 숫자로 집계하지는 않았지만 90도 이상인 날까지 감안하면 임페리얼 카운티에서 90도 이상인 날은 1년 365일 중에 절반이 넘을 것이다 하는 그런 지금 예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 걸 본다면 정말 사람이 살기 힘든 그런 날씨라고 볼 수 있겠고, 뭐 99도, 98도, 95도, 90도가 100도까지는 물론 못 미치는 거지만 상당한 더운 날씨고 폭염이라고 볼 수 있는 날씨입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는 그런 더운 날씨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게 정말 심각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폭염이 이제는 기상이변이 아니라 캘리포니아 내륙 지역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일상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캘리포니아주에서 임페리얼 카운티가 압도적이긴 합니다만 다른 카운티들도 폭염이 상당한 정도로 계속될 것으로 보이죠.
맞습니다. 임페리얼 카운티가 캘리포니아 카운티들 중에서는 뭐 압도적으로 100도가 넘는 날이 가장 많은 곳이고요. 그 다음으로 100도가 넘는 날이 많은 곳이 역시 남가주입니다. 바로 리버사이드 카운티입니다. 리버사이드 카운티는 내년 1년 중에 39일이 100도를 넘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네.
임페리얼 카운티가 102일이니까 얼마나 임페리얼 카운티가 압도적인지 알 수 있고요. 2위가 리버사이드고 3위는 중가주입니다. 프레즈노 카운티로 26일이고요. 또 다른 중가주 툴레어 카운티가 26일. 툴레어 카운티는 프레즈노 카운티의 남동쪽, 베이커스필드 카운티 북쪽에 위치해 있는 중가주 카운티고요. 그리고 프레즈노 남쪽, 툴레어 서쪽에 있는 킹스 카운티도 역시 내년에 100도 넘는 날이 26일로 추산돼서 이렇게 캘리포니아에서는 남가주와 중가주 지역이 역시 아주 더운 그런 그 지역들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상황이 상당히 심각한데, 자, 그런데 이번 조사에서 캘리포니아주 외 다른 주들도 폭염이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캘리포니아 살펴봤지만 사실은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많은 곳들이 지금 폭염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주로 내륙 지역이 100도를 넘는 폭염으로 인한 불볕더위가 이루어질 것으로 관측이 됐고요. 이번 조사를 실시한 First Tree Foundation의 보고서 내용을 보면 이런 상황이 캘리포니아에만 국한된 것은 아닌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미국 전체를 이렇게 남북으로 놓고 구분해 보면 남북으로 놓고 보면 그 절반의 선을 긋는다고 치면 그 선 밑으로, 그러니까 남쪽으로 굉장히 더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주로 남쪽 지역 기온이 100도를 훨씬 넘기고 있고요. 그런 100도를 넘는 기온이 자주 일어나는 곳이 바로 남쪽 지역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주로 남쪽이 더운데 그중에서도 이번 조사를 보면 플로리다, 텍사스 등이 캘리포니아와 더불어서 폭염이 가장 많은 지역들로 꼽히고 있는데 플로리다, 텍사스가 다 남부주들이잖아요.
네.
역시 이런 걸 보면 남쪽이 덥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중에서도 100도가 넘는 날이 가장 많은 곳이 텍사스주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네요.
그렇습니다. 이 텍사스주에 있는 스타 카운티가 100도가 넘는 날이 1년 중에 가장 많은 그 카운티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100도가 넘는 날이 1년 중에 가장 많은 날을 기록하는 카운티가 바로 스타 카운티였습니다. 스타 카운티 경우 올해 100도를 넘는 날이 109일에 달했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가장 많았는데 남가주 임페리얼 카운티가 102일이니까 뭐 한 7일 정도 차이죠. 그러니까 남가주 임페리얼 카운티도 거의 전국 최고 수준이고요. 근데 이 임페리얼 카운티보다 스타 카운티, 텍사스주에 있는 스타 카운티가 7일이 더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임페리얼 카운티는 그러니까 물론 102일이라는 게 이제 내년의 예측치고 올해 같은 경우는 100도가 넘는 날이 이제 53일 연속 계속됐습니다. 그래서 임페리얼 카운티는 53일이나 연속으로 지금 100도를 넘고 있어요.
네.
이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페리얼 카운티가 스타 카운티 못지않게 정말 미국에서 가장 더운 카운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내 폭염이 지속되고 계속되는 지역을 하나의 폭염 권역으로 보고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미국에서는 그런 권역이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쇠락한 중부, 중북부 공업 지역을 Rust Belt라고 부르잖아요.
그렇죠.
또 플로리다부터 남가주까지 위도상 남쪽에 있는 온난한 기후 지역을 선벨트라고도 부르는데 이번에 폭염이 심각한 지역들을 묶어가지고 Extreme Heat Belt로 부르고 있습니다. Extreme heat이라는 게 이제 폭염인데요. 폭염 벨트 지역. 그래서 Extreme Heat Belt인데 이 캘리포니아가 거기 들어가고요. 텍사스도 들어갑니다. 주로 남쪽 바닷가주들 다 들어갑니다. 플로리다. 그리고 이제 일리노이, 인디애나, 위스콘신, 중부와 중북부 주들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일리노이, 인디애나, 위스콘신까지 포함한 이 지역들을 하나로 묶어서 Extreme Heat Belt라고 명명을 한 겁니다. 폭염이 가장 심한 지역을 의미하는 Extreme Heat Belt. 근데 지금 들어보셔서 알겠지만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일리노이, 위스콘신, 인디애나까지 포함하니까 어마어마한 지금 지역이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미국 전체의 약 4분의 1에 달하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 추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얼마나 지금 폭염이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폭염이 심각한 이유에 대해서는 언급이 있었나요?
예, 있었습니다. First Street Foundation, 이 조사기관이 이번 조사를 통해서 폭염이 왜 이렇게 심한지 그 이유도 살펴봤는데요.
네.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구 온난화의 주범인 온실가스 배출이 가장 큰 이유로 꼽혔습니다. 이 온실가스 배출이 굉장히 지금 미국에서도 심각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지금 폭염이 심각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 이 First Street Foundation은 온실가스 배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폭염이 어쩌다 한번 왔다가 사라지고 이런 것이 아니라 계속 남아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매년 100도가 넘는 그런 날들이 뭐 1년에 몇십 일씩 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온실가스 배출이 2040년쯤에 가면 절정을 이룰 것으로 그렇게 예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2022년인데 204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2040년 정도가 되면 절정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First Street Foundation은 지금 분석을 했고요. 2040년에 절정에 도달하고 나면 그 이후에는 이제 정점까지 가면 내리막인 거죠.
네.
예, 점점 이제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사실은 많은 국가들이 또 미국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온실가스라는 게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까 하루아침에 없앨 수는 없는 거고요. 그런 노력에 의해서 2040년이 지나면서부터는 줄어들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2040년부터 줄어들어도 그 후유증은 좀 더 간다는 거죠. 그래서 2053년까지 앞으로 30여 년간 후유증이 이어지다가 2053년부터는 그 후유증도 이제 줄어들 수 있다. 그래서 이 폭염 앞으로 우리가 수십 년은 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맞닥뜨려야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폭염이 계속되다 보니까 기온이 갈수록 더 올라간다는 거죠.
맞습니다. 미국 경우에 전체 면적의 약 4분의 1에 달하는 지역이 Extreme Heat Belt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Extreme Heat Belt는 최고 기온이 125도 이상을 기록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Extreme Heat Belt에 들어가는 지역은 폭염이 한창 내리쬐을 때 최고 기온이 125도 이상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당장 내년에 전국의 50개 카운티 약 810만여 명에 달하는 미국인들이 이런 익스트림 히트, 폭염에 노출될 것으로 그렇게 지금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810만여 명 이상의 미국인들이 내년에 125도 이상의 기온을 경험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이고요.
네.
따라서 우리가 직사광선, 이런 날씨 때는 정말 태양 햇볕에 직사광선을 받는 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직사광선을 피해야 되고요. 자외선 같은 거 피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그 에어컨이 나오는 그런 실내에 머물러야 되고 물을 수시로 마셔야 되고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 주의사항들을 우리가 잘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한낮에 또 오후에는 되도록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될 것이고요. 그런 주의사항들을 잘 지켜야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폭염 속에서도 살아갈 수 있다. 우리가 이 폭염이란 걸 무시하고 방심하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폭염은 이상기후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라는 걸 우리가 이번 기회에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폭염 상황이 정말 심각한데 그렇기 때문에 넉넉히 있어서는 안 되고 무언가 대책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지금 굉장히 폭염이 심각하기 때문에 반드시 좀 대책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First Street Foundation도 보고서 말미에 그런 내용을 적었는데요. 정부가 물론 노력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단기간에 기온을 낮출 수는 없다. 아무리 정부가 노력을 해도 그런 건 불가능하다. 그렇지만 적어도 여러 가지 노력을 통해서 폭염에 의한 사망자 숫자를 줄일 수 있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 바이든 행정부가 몇 가지 노력을 하고 있죠. 일단 그 온라인에 폭염 사이트를 개설했어요. heat.gov, heat.gov를 만들어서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폭염 지도를 볼 수 있고요. 폭염 예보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 주의사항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날씨가 너무 덥다. 그럴 때는 본인의 컴퓨터를 통해서 heat.gov를 들어가면 지금 어디가 폭염이고 내가 사는 지역도 폭염에 들어가는지, 그럴 경우에는 내가 뭘 주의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사이트를 좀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네.
또 전국 해양기후청은 지난해 7월이 지구 역사상 가장 더웠던 한 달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올해 여름에 그 기록이 깨졌다고 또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갈수록 더워지고 있다고 지금 지적을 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수십 년 동안 미국 기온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정부 노력도 중요하고 또 각 개인이 알아서 더위를 피하는 그런 노력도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전문가들 얘기는 정부와 시민이 하나가 돼서 정부는 정부대로 정부가 해야 할 노력을 하고 또 시민은 시민대로 본인 개인과 또 가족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런 노력이 합쳐질 때 이 폭염에 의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런 전문가의 권고에 귀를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은 24시간 중에 한낮과 오후에만 더운 게 아니라 거의 하루 종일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 중에서 선선한 때가 점점 줄어들고 아침이나 저녁, 밤에도 더위가 완전히 가시지 않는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100도가 넘는 폭염이 1년 중에 수십 일에 달하는 날씨가 최소한 30년 이상 계속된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지구 온난화를 극복할 수 있는 노력을 정부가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이고 또 그런 노력에 일반 주민들도 동참해서 더위를 줄이기 위해 힘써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지금 나타나고 있는 이런 폭염은 자연 현상이라기보다는 인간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볼 수가 있어 지구상에서 폭염을 줄이는 것도 결국 인간 모두가 함께 노력할 때 가능하다는 전문가들의 당부를 우리 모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다. 네, 주영석 기자 수고했습니다. 이번 주 기자수첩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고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자수첩 진행의 김윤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